밑이 일보다 작은 이런 지수함수의 그래프는 감소하는 모양이에요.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지수의 큰 값을 대입할수록 오히려 지수함수 함수값은 작아지게 되는 거죠. 아래로 떨어지고 있죠. 자, 이 주어진 범위를 이용해서 이 세 개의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. 영, A, 일에 전부 이걸 지수로 하는 밑이 A인 그런 지수함수를 만들어 보면요. A의 영제곱, A의 A제곱, A의 일제곱요. 이들이 지금 다 지수가 됐죠? 근데 밑이 A, 이 친구가 감소함수니까 지수가 커지면 반대로 함수값은 줄어들게 되죠. 그렇죠? 자, 그래서 이 둘의 관계는 알았어요. 그리고 나서 얘가 일이니까 이걸 또다시 사용해 볼게요. 아까 같은 방법으로. 얘가 지수가 되고 여기에다가 밑이 A인 이렇게요. 그러면 밑이 A가 영과 일 사이니까 감소함수니까 지수를 이렇게 작은 걸 대입하면 오히려 함수값은 커지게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원하는 걸 얻었어요. 이 셋의 관계는 이겁니다. A보다 이게 크고 그리고 또 이게 더 큰 거죠. 정답은 이 번.